안녕하세요, 픽플러스입니다. 명품 캘리퍼, 패드, 디스크를 사용하더라도 브레이크 오일에 문제가 생긴다면 몇백만원짜리 제동장치들은 무용지물이 되어버릴 것입니다. 브레이크 오일에 대한 정보는 인터넷에 넘쳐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수분 관리에 대한 내용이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중 수분 함량이 단 3%만 넘어도 브레이크 오일 교체를 권장할 정도로 엄격하게 수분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문득 수분 3%가 아닌 100%인 물만 넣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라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제동장치가 아예 작동을 안 할지, 반대로 유압이 아닌 수압이 생겨 오히려 더 좋은 제동력을 보여줄지, 아니면 제동이 되긴 하지만 얼마 못 가 물이 끓어버려 브레이크가 작동이 안 돼버리는 베이퍼 락 현상이 생길지, 지금부터 브레이크 오일 대신 워터를 넣으러 가보겠습니다.
빨리 밟아야 돼.
빨리 밟아요?
아니, 빨리는 아니고.
이 속도로 밟겠습니다.
아, 되게 열정적이네. <laughs> 야, 한참 밟아야겠다.
시간 벌면 안 되겠어. 아, 걸어, 걸어.
<laughs> 시동 걸어. 켜져 있어. 사장님, 저 부어요?
네, 계속 보여. 나 내려가야지.
아, 부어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는 끝.
막으셨나 보다.
여기는 끝.
아, 끝이에요? 아, 이쪽.
물 나오는 거예요?
네, 물.
아, 그러네. 아직 조금 남아있긴 한데, 물 나오네.
아, 처음엔 이런 색이구나. 아까 물 있잖아요.
이건 이제 액, 브레이크 액.
네.
이제 하얘지면은 이제 물.
음, 네.
점점 하얘지죠.
아니, 원래 베이퍼록이
물.
통!
바꿔줬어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브레이크액 대신에 물을 채워놓고 지금 주행을 한번 해볼 건데, 예, 딱딱해.
브레이크 딱딱하죠? 네, 시동 걸어놓고.
이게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잘 잡힐려나? 조심하세요.
자, 오라, 오라.
조심하세요. 브레이크를 좀 몇 번 밟을 거라.
네.
네. 오, 잘 잡히네?
아, 그럼요.
오, 똑같은 거 같은데?
아, 똑같아요.
오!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니, 그러면 왜 굳이 물 안 넣고 이거 넣어요?
아우, 물을 넣으면 부식이 되잖아요.
<laughs> 아, 그치.
겨울에 얼고, 부식, 그리고 베이퍼 락 현상, 이런 것 때문에.
아, 그게 생기니까.
네네.
아니, 전혀 모르겠어요. 아, 저는 진짜 아예 안 될 줄 알았어요.
아,
브레이크 액이랑 솔직히 물이랑 아예 다르잖아요, 진짜. 잠깐 한번 좀 세게 밟아, 조심하세요. 세게 밟아볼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아, 이거 되게 잘 주네. 제가 그래서 전문가가 아니니까 둔해서 모를 수도 있으니까 한번 운전해 보시면 제가 옆에 타볼게요.
네.
네, 가주셔도 돼요. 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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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예, 가주시면 돼요.
네.
씨. 진짜.
어우, 응답성이 좋아.
그쵸?
와, 이거.
아니, 좀 더, 아니, 진짜로 그런 것 같아, 진짜로.
야, 이거 신세계인데, 이거.
네.
이거 뭐, 살짝만 밟아도.
네, 그니까 반응 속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
네. 아무리 봐도 이거 저거 뭐라고 그러죠? 그 브레이크액의 점성?
네.
점성이 없으니까 전달하는 게 더 빠른 것 같은데요? 엄청 부드럽네, 이거. 내 차도 이렇게 브레이크 잡히면 얼마나 좋아?
그러면 이제 물 넣고 다니세요. <laughs> 똑같네요.
아, 좋아요.
아, 그러니까 아니, 전혀 모르겠어.
네. 응답성도 좋고.
네. 저는 당연히 안 잡힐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지금 잘 잡히잖아요.
네.
물을 완전 팔팔 끓여서 그 물을 넣은 다음에 주행을 하게 되면, 아니 이제 물이 완전 투명해졌어. 그냥 진짜 완전 물인데? 아이고. 네, 저희가 지금 첫 번째로 그 물을 넣고 주행을 하고 왔는데 브레이크액 들어있을 때랑 아예 증상이 똑같아서 저희가 리프트에다 띄워놓은 다음에 세게 돌리면서 브레이크 한번 밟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시동 걸어.
네.
네. 오씨, 이거 잡히네. 뜨거운 물을 해도. 오씨, 무서워. 잡히네. 잘 잡히는데? 같이 밟아요?
네.
왜요?
이거 그래요. 열이 올라가죠.
아, 그래. 아, 그래야 열이 올라간다고. 아, 나는 왜 같이 밟으시나 했네. 이거 디스크 빨개진 거 봐. <laughs> 디스크 빨개졌어. 그 전혀 없어요, 베이퍼로?
네, 전혀 없어요.
1도 없어요.
네.
<laughs> 잘 잡혀요? 디스크 엄청 빨개졌어. 위에가. 아, 이 정도면 안 나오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예상했던 결과가 나왔나요? 일반 물일 때는 이해가 가더라도 끓는 물을 넣고 온도를 더 높여도 제동이 되는 것은 솔직히 저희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안전상 리프트에서 실험을 한 것이고, 만약 일반 도로였다면 제동 시 가해지는 자동차의 하중, 지열, 계절적 기온 등으로 실험보다 훨씬 더 높은 온도가 발생해 베이퍼 락 현상이 쉽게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꼭 명심해 두시길 바랍니다. 브레이크 오일이 바닥난 절체절명의 비상시에는 물이라도 사용하는 것이 좋은 방법일 수 있으나 물을 넣으면 부식, 겨울엔 동결, 여름엔 베이퍼락 등 제동장치에 큰 문제를 일으키니 물 함유량은 항상 3% 미만을 잘 유지하셔서 의도치 않게 앞차와 충돌해버리는 비극은 피하시길 바랍니다.